스타벅스의 총 매출이 약 삼백오십구억이었죠. 약 삼백오십구억 중에서 North America segment가 차지하는 비중이 약 이백육십오억입니다. 총 매출 대비 퍼센티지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약 칠십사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스타벅스의 성장은 거의 North America에 달려있다라고 라고 보는 것도 무방하겠죠. 이런 투자들은 고객의 만족도를 증가시키겠죠. 그래서 이는 궁극적으로 매출 증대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요인들 때문에 스타벅스의 자산 중에서 이 leasehold improvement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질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투자 지출로 약 삼십구 퍼센트 정도를 사용했고요. 배당으로 약 사십 퍼센트 정도를 사용했고요. 자사주 매입으로 약 십 퍼센트 정도 사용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스타벅스의 현재 상황 그리고 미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커피 시장의 변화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스타벅스가 직면한 도전 과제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 회사가 여전히 시장의 선두주자로 남아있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커피 소비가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커피협회에 따르면 최근 하루 동안 커피숍에서 커피를 구매한 소비자의 비율이 이천이십삼 년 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오 퍼센트로 거의 두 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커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미국 커피숍 시장은 지난 일 년 동안 팔 퍼센트 성장하여 약 오백억 달러 규모에 도달했습니다. 이러한 성장 속에서도 스타벅스는 여전히 시장 점유율 사십 퍼센트로 만 육천 개 이상의 매장을 운영하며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텐케이를 통해서 스타벅스의 내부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여기 텐케이의 엠디앤에이에서 스타벅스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overview, 개요에 보시면 우리는 세 가지 보고 가능한 운영 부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보고 가능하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어, 스타벅스는 세 가지 세그먼트로 운영 성과를 보고하고 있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죠. 그 뒤에 내용 한번 살펴보시면 첫 번째는 North America죠. 북미 부문으로 미국 그리고 캐나다를 포함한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인터내셔널, 국제 부문이죠. 국제 부문으로 중국, 일본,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 유럽, 중동 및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카리브해를 포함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Channel Development라고 되어 있죠. 채널 개발 부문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고되지 않는 운영 부문과 할당되지 않은 법인 비용, 법인 및 기타 항목으로 보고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의 재무 결과와 장기 성장 모델은 새로운 매장 개설, 그리고 동일 매장 매출, Comparable Store Sales라고 하죠. 그리고 마진 관리에 의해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우리는 이러한 주요 운영 지표가 투자자들에게 유용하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경영진들이 이 지표들을 통해 사업 성장과 마케팅 및 운영 전략의 효과를 평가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New Store Openings and Store Count, 새로운 매장 개설, 그리고 Comparable Store Sales, 동일 매장 매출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Operating Margin, 뭐 영업이익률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Comparable Store Sales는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데요. 쉽게 설명하자면 새로운 매장이 아닌 기존 매장의 매출 변화가 얼마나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봅시다. 만약 어떤 스타벅스 매장이 오픈한 지 이 년이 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매장의 작년 일월 매출이 천만 원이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올해 일월 같은 매장의 매출이 천백만 원으로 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한다면 이 매장의 Comparable Store Sales Growth, 즉 동일 매장 매출 성장률은 십 퍼센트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지표는 기존 매장의 성과를 확인하는 중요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새로 오픈한 매장은 포함하지 않아요. 스타벅스 같은 회사들은 기존 매장의 매출 성장률을 따로 측정해서 고객이 기존 매장에서 얼마나 더 많이 구매하고 있는지, 그리고 매장의 운영이 잘 되고 있는지 등을 파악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북미 부문과 미국 시장 모두에서 이천이십삼 년 기준 Comparable Store Sales 매출이 구 퍼센트 증가했다. 그리고 북미 부문과 미국 시장의 평균 티켓 크기도 육 퍼센트 성장했으며 이는 주로 미국 시장에서의 가격 인상에 의해 촉진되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티켓 크기가 무엇을 나타내느냐 궁금하실 텐데요. 이 Comparable Store Sales는 두 가지 요소로 분리해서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transaction, 거래수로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ticket size, 티켓 크기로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transaction이 나타내는 의미는 무엇이냐? 이 매장 방문 고객 수의 변화를 나타내요. 그래서 이것은 고객 유치 전략이나 마케팅 활동의 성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소인 ticket size는 고객 한 명이 구매하는 평균 금액의 변화를 나타내고요. 이는 고객의 지출 패턴이나 제품 믹스의 변화를 반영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 요소를 분리하면서 분석함으로써 기업은 매출 증가의 원인을 더욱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겠죠. 즉, 매출이 증가한 이유가 transaction, 고객 수의 증가인지 아니면 ticket size, 고객당 소비의 증가인지에 대한 insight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살펴본 문장이 의미하는 바가 바로 티켓 사이즈가 육 퍼센트 증가했다는 것은 고객 한 명당 구매하는 평균 금액이 육 퍼센트가 증가했다. 그것은 주로 스타벅스 상품들의 가격 인상에 의해서 촉진된 것이다 라고 이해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저희가 여기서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의 지표들을 간단하게 확인을 해봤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기준 스타벅스 리포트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Operating segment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그랬죠. North America, International, Channel Development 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희가 아까 핵심 운영 지표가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기준 key metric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Comparable Store Sales는 두 가지 요소로 나뉜다. Transaction 그리고 ticket size 이 두 가지로 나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Comparable Store Sales가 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나옵니다. 이 그 이유가 바로 고객의 수가 육 퍼센트 줄어들었다. 고객 소비는 삼 퍼센트가 증가하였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store count, 매장 수는 작년에 비해서 늘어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매장을 더 많이 오픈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operating margin은 영업이익을 매출로 나눈 영업이익률이다라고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작년에 비해서 조금 떨어졌어요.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줄어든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효율성은 어, 미세하지만 약간 어, 떨어졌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international segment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여기는 comparable store sales가 칠 퍼센트나 줄어든 상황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매장 수는 증가하고 있고 operating margin은 어, 작년에 비해 많이 줄어드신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매출도 작년에 비해서 감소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매출이 줄어든 원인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이 원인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comparable store sales의 감소 그리고 외환 환율 변동의 부정적인 영향, 이 두 가지 요소로 인해서 매출이 작년에 비해서 줄어들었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operating margin의 감소에 대한 설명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프로모션 활동, 그리고 직원들 임금과 복리후생비에 대한 투자를 많이 했다고 해요. 그리고 전략적 투자, 이 세 가지 주요 원인에 의해서 operating margin이 감소했다라고 여기 설명이 나와 있고요. 제가 분석해본 바로는 이, 이 comparable store sales가 North America도 이 퍼센트 감소하고 이 international segment도 칠 퍼센트 감소한 주요 원인은 바로 전체적인 수요의 감소 그리고 중국 내 경쟁 심화가 주요 원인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스타벅스는 어떻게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매출이 정체되고 자본 지출이 증가하고 있지만 스타벅스의 문제는 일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스타벅스의 장기 성장 전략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장기 성장 전략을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브랜드를 강화하고 디지털 역량을 확대하며 진정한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할 것이다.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파트너 문화를 재활성화할 것이다. 이렇게 스타벅스의 장기 성장 전략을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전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스타벅스는 매장 도입, 효율성 강화, 그리고 다양한 제품을 통해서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려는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먼저 매장을 어떻게 늘리고 있는지부터 한번 살펴보면 지난 사 분기 동안 스타벅스는 북미에 육백 개, 해외에 천칠백 개의 새로운 매장을 추가했습니다. 특히 인도, 동남아시아, 라틴 아메리카와 같은 신흥시장에서는 여전히 낮은 시장 침투율을 가지고 있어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벅스가 선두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지속적으로 비즈니스 모델과 제품을 혁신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음료가 고객에게 맞춤으로 제작이 되면서 이는 브랜드의 경쟁을 높이고 더 높은 가격을 형성할 수 있게 됩니다. 스타벅스는 또한 흥미로운 맛을 찾는 젊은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새로운 제품을 지속적으로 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타벅스는 최근 몇 년 동안 점점 더 편리함을 중시하는 브랜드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스루 시설 갖춘 매장이 늘어나고 있고 모바일 주문이 전체 거래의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영 효율성을 더욱 높이기 위해서 새로운 설비를 도입함으로써 고객의 편리함을 증가시키기 위해 노력을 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어요. 저희는 다시 텐케이로 넘어와서 스타벅스의 재무 상태에 대한 구체적인 상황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매출부터 살펴봅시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스타벅스의 총 매출액이 약 삼백오십구억 달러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 중에 Company Operated Stores라고 되어 있는데 스타벅스 직영 매장을 의미하겠죠. 스타벅스 직영 매장 관련 매출이 약 이백구십사억 정도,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은 십일 점 육 퍼센트 늘어난 상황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밑으로 내려보시면 Operating Expense에 대한 구체적인 내역들이 나와 있어요. 구성하는 요소들 중에 매출 대비 비중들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Product and Distribution Cost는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한다. 그리고 Store Operating Expense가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매장 운영하는 비용들이 사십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Product and Distribution Cost는 뭘까요?
매출 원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비중이 큰 비용들을 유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운영 성과를 세 가지 segment로 나눈 데이터들이 여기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North America, 그리고 International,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Channel Development가 있었죠. 이 세 가지로 나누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살펴봤던 스타벅스의 총 매출이 약 삼백오십구억이었죠. 약 삼백오십구억 중에서 North America segment가 차지하는 비중이 약 이백육십오억입니다. 총 매출 대비 퍼센티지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약 칠십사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스타벅스의 성장은 거의 North America에 달려있다라고 라고 보는 것도 무방하겠죠. Segment별로 운영을 얼만큼 효율적으로 하고 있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North America segment의 영업이익률 한번 살펴봅시다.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률이 이십 점 칠 퍼센트로 작년 십구 점 이 퍼센트에 비해 증가한 것으로 보아서 운영을 더욱 효율적으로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International도 봅시다. 작년에 십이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이었는데 십육 점 사 퍼센트로 굉장히 크게 증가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Channel Development 봅시다. 이 Channel Development도 영업이익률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운영 상황으로 봤을 때 세 가지 segment 모두 운영 효율성을 높이면서 사업을 하고 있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타벅스의 재무상태표 살펴볼게요. 총 자산이 얼마 있는가 살펴보니 약 이백구십사억 달러 정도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현금 비중 한번 살펴봐야겠죠. Cash 그리고 short-term investment, 이 두 가지가 스타벅스의 현금을 구성하는 요소다라고 살펴볼 수가 있는데 이 현금이 총 자산 중에 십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ccount receivable, inventory 이 두 개가 운전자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총 자산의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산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니 여기 operating lease, right of use asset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리스 자산을 의미합니다. 약 팔십사억 달러 정도 되는 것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총 자산의 약 이십구 퍼센트를 이제 차지를 합니다. 그리고 property, plant and equipment가 약 칠십삼억 달러로 총 자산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 스타벅스는 유형 자산 그리고 리스 자산 이 두 가지 항목의 합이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럼 이 리스 자산이 무엇을 의미를 하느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리스 자산은 스타벅스가 장기 임대 계약을 통해서 사용하는 자산을 의미해요. 스타벅스의 경우에는 많은 매장들이 임대 공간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이 임대 계약에 따라서 뭐 매장, 창고, 사무실 등을 사용할 권리를 right of use asset이라고 이렇게 회계를 처리합니다. 이 자산은 계약 기간 동안 해당 자산을 사용하는 권리로 기록되고요. 임대 계약이 만료되거나 갱신되지 않는 한 계약의 종료일까지 자산으로 유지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리스 자산을 기록하는 동시에 리스 부채도 함께 기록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Operating Lease Liability라고 리스 부채가 보이시죠? 이것은 스타벅스가 앞으로 지불해야 할 임대료를 나타냅니다. 즉, 이 리스 자산은 임대된 자산의 사용 권리를 나타내고요. 이 리스 부채는 그 사용에 따른 지불 의무를 나타내는 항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리스 자산 그리고 리스 부채에 대한 의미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여기 유형 자산이 총 자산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많았는데 이 유형 자산을 구성하는 항목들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여요. 유형 자산을 이루고 있는 구성 요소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유형 자산 중에서도 여기 보시면 leasehold improvement라고 보이시죠? 이 항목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leasehold improvement가 도대체 무엇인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스타벅스가 임대 공간에서 개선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비용이 발생하는 경우에 이 비용을 leasehold improvement로 자산으로 기록하게 됩니다. 스타벅스는 많은 매장을 임대해서 운영하는 프랜차이즈 모델을 채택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스타벅스는 고객에게 독특한 브랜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매장 디자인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해요. 여기에는 인테리어 디자인, 그리고 조명, 가구 및 기타 시설들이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항목들이 모두 leasehold improvement로 자산 처리가 되게 됩니다. 이런 투자들은 고객의 만족도를 증가시키겠죠. 그래서 이는 궁극적으로 매출 증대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요인들 때문에 스타벅스의 자산 중에서 이 leasehold improvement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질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스타벅스의 유형자산 그리고 리스 자산이 왜 그렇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알아봤고요. 스타벅스의 현금 흐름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한번 살펴보니까 약 육십억 달러 정도가 나옵니다. 스타벅스의 영업이익이 아까 이천이십삼 년 기준 약 오십구억 정도가 나왔었는데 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더 큰 것을 보아서 현금 창출은 막히지 않고 잘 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아까 저희가 살펴봤었죠. 어, 스타벅스가 리스 자산 굉장히 많다라는 걸 살펴봤었는데, 자, 여기도 보시면 리스 부채로 약 십사억 달러 정도가 지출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스타벅스가 임대료에 굉장히 많은 현금을 지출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투자 활동 관련 현금 흐름도 살펴볼게요. 보시면 큰 지출을 한 내역이 보이는데 유형자산의 지출을 굉장히 많이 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살펴봤듯이 leasehold improvement에 많은 투자를 했겠다라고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재무활동으로 넘어가서 봤을 때 여기서 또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주주를 위한 배당에 큰 지출을 감행하는 것으로 보여요. 퍼센트지로 확인해 보자면 총 영업활동 현금 흐름 중에서 약, 어, 약 삼십구 퍼센트를 투자에 지출을 했다라고 확인하시면 되고요. 약 사십 퍼센트를 배당에 지출을 했다. 그리고 자사주 매입 십억 달러 정도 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것은 총 영업활동 현금 흐름 중에서 어, 약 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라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투자 지출로 약 삼십구 퍼센트 정도를 사용했고요. 배당으로 약 사십 퍼센트 정도를 사용했고요. 자사주 매입으로 약 십 퍼센트 정도 사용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한번 살펴보면 차입금을 조달받고 그리고 차입금을 다시 상환하는 활동도 이 큰 금액으로 발생이 됐다라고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스타벅스의 현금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기업의 재무활동 현금 흐름에서 차입금을 조달하고 상환하는 금액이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봤어요. 그래서 부채 상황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스타벅스 재무상태표에서 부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차입금을 살펴봐야겠죠. 그리고 어, 리스가 있는 경우에는 리스 부채도 함께 살펴봐야겠죠. 이렇게 금액을 종합해봤을 때 약 이백사십육억 달러가 나옵니다. 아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육십억 달러 정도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 이백사십육억 달러를 육십억 달러로 나눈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값이 한 사 정도가 나옵니다. 스타벅스의 차입금 그리고 리스 부채의 규모가 네 개 년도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통해 갚아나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다라고 보시면 돼요. 말씀드린 그 비율이 사 이하인 것은 기업이 부채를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다라고 이제 외부에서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스타벅스는 이 비율이 사인 것으로 보아서는 이런 부채 레버리지를 통해서 운영을 하는 것이 그렇게 리스크가 큰 상황은 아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설명드린 건 이천이십삼 년 기준 수치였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이 비율이 점 사였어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 점 영구로 수치가 떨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재무구조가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서 이천이십삼 년에 나아졌다. 그만큼 리스크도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판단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스타벅스의 도전 과제 그리고 성장 전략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알아봤어요. 스타벅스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회사의 변화와 성장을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흥미로운 기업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